지고 또 골고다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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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신다고 하시고 그거 신앙생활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아멘. 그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위로가 넘치는 걸 체험하고, 그죠? 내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의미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부인하라 그랬어요? 그거는 나를 부인하다는 소리, 나를 부인하라는 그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건 제가 말씀 많이 전했죠? 나를 부인하라는 뜻은 뭐예요? 우리는 십자가 지고 나를 부인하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함께 죽고 장사되고 부활한 사람들이에요.
아멘.
뭘 부인을 해요? 벌써 죽은 사람들인데. 죽은 사람들이 뭘 부인해요? 예수님과 함께 어떻게 했다고요? 죽었어요. 그리고 살아나셨어요. 부인해요? 또 돌아가서? 부인하지 마세요. 집안의 부인한테 가세요. 그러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신 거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초청해 놓고 계세요. 다 이루었다. 와서 받아가지라. 천국에 비유할 때 잔치를 벌여놓고 혼인잔치, 아니면 또 아들에 의해서 잔치를 벌여놓고 천사들을 보내서 성령을 보내서 사람들을 이끌었는데 사람들이 다 오지 않죠. 그죠? 초청하고 계세요. 다 이루신대. 아름다운 곳, 가기만 하면 따서 먹고 가기만 하면 즐기고 좋은 곳 있고 누리고 지배하고 평생을 여러분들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땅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말로 나쁜 보고로 다 집어치우고 나는 못해요 하고 아직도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게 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봐도. 그죠? 민수기서 십삼 장 삼십이 절 보면 백성들 열두 정탐꾼 중에 잘 보세요. 열두 정탐꾼 중에 몇 명이 빠졌어요? 둘이 빠졌어요. 십일조를 또 상징해요. 이게 열두 정탐꾼 중에 유두, 히브리서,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글자 중에 열 번째가 유두, 열을 상징해요. 둘이 빠지니까 이스라엘의 어떻게 해요? 열, 바로 십일조 상징하는 열이 대표가 나머지 자손들 다 죽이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일조 내는 거는 계시로 하시는데 십일조를 내면 로마서 열한 장에 보면 첫 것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너희가 내가 준 것을 너희가 갖고 왔으니 첫 십의 일을 받으시고 십의 구를 내가 거룩하게 하니 사탄아 틈타지 마라 하면서 보호하고 계세요. 그게 십일조예요. 십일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계시받은 사람들이 하게 돼 있어요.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거기서 또 네피림의 후손 아낙자손 대장부들을 보았어요. 참 영적으로요. 눈으로 본 거 여러분들 나쁜 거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눈으로 본 거, 부정적인 거 본 거 여러분들 어저께서부터 다 잊어먹었습니다. 많이 나쁜 거 볼수록 영향이 가야 안 가요? 매직 마운틴이라는 곳에 천구백팔십 년 초에 여기 이민을 와서 뉴욕에 좀 있다가 LA 와서 애들이랑 <laughs> 매직 마운틴 거기 가니까 얼마나 무서운 게 많은지 저는 겁도 않고 탔어요. 타고 오다다다다닥 하면서 그냥 한 번 올라가니까 뭐 스톱도 못, 못 시키겠다고요. 막. 그러고 내리니까 잘 보세요. 거기는 그냥 앉아 있었는데 덜덜덜덜 거리다가 내려오니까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현기증이랑 여러분들 이, 이 내장 있죠? 안에 있는 창자가 완전히 흔들려 갖고 막 울콩울콩 하는 걸 체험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것이 우리 장기의 세포에 영향을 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보는 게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laughs> 웃으면서 한국 연속극들은 이상하게 삼십 편, 오십 편짜리가 있더라고요. 그걸 어떤 사람 물어보면 그냥 뭐 며칠 밤 만에 그냥 삼십팔 편짜리를 다 봤다 그러시고, 그리고 아, 그걸 어떻게 즐기게 삼십팔 편을 다 봐요. 잠도 안 자고 봤다 그래요. 근데 그 본 거요. 본 거 좋지 않은 거는 영향이 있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 영향이 있으면 모르는데 그 영향이, 영향이 여러분 영향을 미쳐요. 영향이 받은 것이 자녀들에게도 영향을 미쳐요. 말씀이 떠나 있으면은 믿고 선포하는 게 떨어져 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분노, 미움, 원한이 이상하게 끌어올리는 걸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그랬죠? 그런데 보세요. 자, 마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 봉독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작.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게 무슨 듣는 거랑 연관이 돼 있는데 마음밭이 비운데 이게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가니까 또 아니에요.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봉독하세요. 시작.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아, 그냥 있으면 모르는데 있는 자는 더 받아요. 그리고 풍족하게 돼요. 따라하세요. 나는 있는 자입니다.
나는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주시니까 그냥 받아 누리시는 거예요. 따라서 있는 자입니다.
있는 자입니다.
그러면 없는 자는 어떻게 해요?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
여러분들 이걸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체험을 하면서도 눈으로 보면서도 모르고 빼앗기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십자가를 바라보면 다 이루었다는 거, 여러분들 이게 가진 거에 있는 자들이에요.
다 이뤘다는 게 뭐, 여러분들 죄가, 여러분들 완전히 과거 현재의 죄가 예수님의 보혈로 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죠. 이게 가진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나의 과거의 모든 잘못 보지도 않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건강케 해주십니다. 왜 그래요? 주께서 그러하신 것처럼 나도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지 못하다 그러면 이건 말씀이 거짓이든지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세요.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에 주님이 부요하신 것처럼 따라하세요. 나도 부유합니다. 주님이 건강하신 것처럼 나도 건강합니다.
나도 건강합니다.
하늘 보좌에 앉혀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게 그 뜻이에요. 있는 자처럼 말하세요. 왜? 다 이루신 공로는 하나님은 다 주셨어요. 아멘. 있는 것처럼 행동하세요. 너희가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가지게 되리라. 그죠? 여러분들 필링 있죠? 필링. 감정적으로 마귀는 우리한테 가서 질병까지도 눈으로 보고 체험하기까지요. 너 눈으로 보고 체험하기까지 믿으면 안 돼. 내가 봐야 돼. 감정 필링이 feeling so good 할 때까지 있어야 돼. 아니에요. 신앙은 필링이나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고 말한 거, 말하고 기도한 거 따라하세요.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받으리라. 그게 있는 자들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첫째 따라하세요. 믿음으로 합니다.
믿음으로 합니다.
제가 같이 말씀 나누고 이렇게 재미나게 얘기하다 보면 이상하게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인데 믿음이라는 게 뭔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믿음이 많으신 것 같은데 또 얘기하시는 거 보면 꼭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얘기하시고, 아, 그런 걸 들으면 참 이상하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저 볼 때도 좀 이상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죠? 그럴 때가 있죠? 우시는 거 보니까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믿음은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항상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은 온전하게 회개기도 많이 하고 금식기도 많이 하고 청렴 결백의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고 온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 다 믿음이 없어요. 보면요. 보면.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나 예수님께 나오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따라하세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 되십니다.
세이비어라는 뜻이 뭐예요?
세이비어라는 뜻이 구세주가 맞죠. 누가 모릅니까 그거. 그게 뭐예요? 세이비어. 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고 다 고쳐주시고 다 해주시는 분이 세이비어예요. 그 사람들이 나올 때 자기들을 안 바라봤어요. 예수님만은 나를 고쳐주신다. 저분만은 내 딸을 살려주신다. 저분만은 내 하인을 고쳐주신다. 예수님만 보고 나왔어요. 그러면 그 예수님은 은혜예요. 여러분들 거저 주시는 것만 바라봤어요. 그 사람들이 바라본 게 그 은혜를 사모해서 나왔어요. 은혜를 사모해서 나오면 나올수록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복음서에 믿음이 제일 큰 사람 두 사람 빨리빨리 대답하세요. 제일 큰 사람, 믿음이 큰 사람, 믿음이 큰 사람 사복음서 수로보니게 여인 마태복음에 나오죠. 그 다음 또 백부장. 백부장은 우리 여기 계신 남자의 대표. 믿음이 크도다. 그 다음에 수로보니게 여인, 이방 여인이에요. 믿음이 크도다. 이만한 믿음 못 봤다 그러죠. 근데 그 사람들이 성경책도 몰라요. 신앙생활도 하지 않은 이방인들이에요. 둘 다. 백부장도 이방인, 수로보니게 여인도 이방인인데 예수님이 믿음이 크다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은혜를 크게 바라봤어요. 거저 주시는 분, 그죠? 백부장은 이분이 말씀만 하면은 내 하인의 병이 낫는구나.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분이 개에게 떨어뜨린, 개 주인의 상에 떨어뜨린 떡 한 덩어리 띄어만 먹어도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서 치료받는구나. 그분을 크게 본 거예요. 예수님을 크게 볼수록 무슨 일이 벌어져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보면서 내 믿음이 크도다 하고 바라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다 이루신 기초 아래 하나님 주세요. 그죠? 받아 누리시면 돼요. 주목 한번 내버리세요. 하나님, 제 몸 좀 건강하게 해주세요.
내 몸 좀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모든 행복이 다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모든 행복이 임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은요, 달라고 할수록 좋아하세요. 은혜는 거저 주시는 거예요. 자격 없는 자, 공로 없는 자, 그죠? 아무것도 한 일 없는 자에게 주시는 게 은혜예요. 자꾸만 달라 그러세요. 미안하십니까?
아, 그러지 마세요. 오늘서부터. 아, 지금서부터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들으세요. 아멘. 예, 이제 미안할 거 없어요. 내 아버지에게 뭐가 미안해요. 그죠? 우리 어린애들이 저기 혼자서 우리 딸 같은 애들은 무서워서 밤에 꿈꾸면 꿈꾸다 탁 일어나가지고 엄마 아버지 미안해요. 주무시는데 코를 골고 주무시는데 미안해서 어, 무서운데 어떡해요. 그러지 않죠? 애들은 아빠! 엄마! 그러면 잠자다가 그냥 맨발로 튀어나와서 왜 그러냐고 달려오는 게 아버지 아니에요. 뭐 그죠? 하나님 그렇게 좋아하세요. 할렐루야. <laughs> 예, 맞아요.
우리 다섯 평이 아니고.
예, 하나님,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거꾸로 너무나 했어요. 이제 하나님 아바 아버지라 부르라 그랬죠? 이유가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냥 아버지도 아니고 히브리어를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왜 히브리어를 아바라고 적어놨는지 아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 똑같아요. 아빠, 아빠. 친근감이 있잖아요. 왜? 주시는 분이니까. 사복음서 제가 다시 한번 깨닫고 읽었을 때 깜짝 놀라는 게 하나 있었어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여러분들 제가 은사 사역할 때 안수기도 하면서 많이 병들 치유하고 그런 사역할 때 여러분들 회개기도 많이 한 사람들 따로. 그런데 이 사복음서 읽어보니까 예수님은 그런 흔적이 없어요. 그에게 나오는 모든 자들을 다 고쳐주신 분이에요. 이게 주시는 분이에요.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있어요, 없어요? 모든 병을 사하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며 모든 병을 고침 받았습니다.
아멘.
앞으로 성찬할 때나 부유함을 앞으로 가질 것이라고 하지 말고 나는 이미 어떻게 해요?
얻었다.
할렐루야. 내 건강 앞으로 치유 안 받을 것이다?
아멘.
아니에요. 이 저기 여러분들 이 헬라어 시제나 히브리어 시제가 다 이미 줬어요. 다 이루었어요. 말하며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걸 눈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요거 베냐민에 대해서 제가 다, 다시 한번 할게요. 말고 자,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보내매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다 이루었다 하는 기초 위에 하지 않으면은 이게 뭐예요? 아파르민 아다마, 흙 속에서 사람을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사람을 만들었죠. 그런데 타락하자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쫓아내버리시죠. 그러고 난 뒤에 그 동산을 cultivate, 지키고 다스리지 못하죠. 이제는 쫓겨나서. 그죠? 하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시는 그 축복을 다 버리고 무슨 일이 벌어져요? 따라하세요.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아요.
그의 근본된
이마에서 땀이 흘러야 돼요. 이 저주예요, 사람이. 가시덩굴 엉엉 튀어난데 찔려가며 이마에 땀이 나죠. 이마에. 그죠? 이마에 땀에 어딜 파요? 땅을 파요. 이게 다스리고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땅을 판다는 뜻이 뭐예요? 우리가 몸 안에 좋지 않은 게 있다 그랬죠? 따라하세요. 육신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여러분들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다 이루신 복음을 제대로 모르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면 육신을 기경하려고요. 내 노력과 내 수고로 하나님께 좀 잘 돼보려고 노력하는 신앙생활로 빠져버리다가 자기를 갈다가 끝내는 쓰러져 버리고 말아요. 무슨 뜻인지 아셨습니까? 우리가 육신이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봉독하세요. 자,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누가복음에서는 굵은 핏방울이 떨어져 내린다 그랬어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전에 이마에서, 자 보세요. 창세기에 이마에 뭐가 흘러야 돼요? 가시 찔리며 엉엉 피가 난데 육신을 파며 죄 지은 대가를 파고 다스리고 지배하고 다 이루신 다 준 것을 다 죄악으로 날려버리고 사탄의 궤계에 여러분들 인간이 이마에 땀이 흐르고 자기 육신을 지경하면서 저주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첫 번째 우리를 위해서 구속하신 게 바로 이마에 땀 흘리는 거 있죠. 여러분들 의학자들이 이걸 증명해냈어요. 극심한 고통 한번 당해보셨죠? 여러분들 질병이나 가정이나 여러분들 이때 인생 중에 어려운 일들 고난이 있어요. 여러분들 극심한 고난할 때 여러분들 아주 고난스러운 사람 제가 봤는데 우리 어머니도 그런 고난을 한번 몇 번 통과하시더라고요. 그때 모습을 제가 잊지 못해요. 공통적인 모습이 뭔지 아세요? 이마에다가 팍 뭐를 매버려요. 수건을 매요. 아이고도야, 여기가 아픈 거예요. 이상하게요. 머리가 아프고 할 땐 꼭 여기 잡아요. 아이고도야. 이게요, 사탄이 항상 만지는 견고한 진이 우리의 생각, 나우스, 마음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그죠? 이마에 땀이 흐르는데 여러분들 의사들이 사람들이 극심한 것, 아주 그냥 극심한 고통이 있을 때 모세 혈관이 터져버린다 그래요.
예수님이요, 우리들의 극심한 고통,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그 잔을 바라보시면서 인류의 모든 죄악을 바라보실 때 극심한 고통으로 모세 혈관이 터져버리기 시작했어요. 기도하시는데 땀과 인간의 땀과 하나님의 피가 mingle 섞여버리니까 우리의 수고 저주를 구속을 해버리시며 이 저주받은 땅에 예수님의 피가 첫 번에 떨어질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들을 발걸음 닿는 땅마다 축복이 일어나게 만드셨어요. 이제 어디 가시는지요? 이걸 알고 가. 다 이루신 복음 위에 서서 내가 밟은 땅은 어디 가든지 축복이 임한다.
아멘.
얘기하세요. 내가 밟은 땅, 내 자녀들이 밟은 땅 어디 가든지 축복이 임한다.
어디 가든지 축복이 임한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자녀들 교육하실 때 내 생각과 사회적으로 교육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값주고 산 거를 가르쳐 주세요. 하면 너는 아름답단다. 네 발걸음과 네 얘기와 손이 다치는 것마다 만지는 것마다 축복이 올 거다. 밟는 것마다 축복이 올 거다. 너는 하나님께 번영받은 자요 축복받은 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그분이 여러분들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우리가 저주받아야 될 여러분들 이 땀이 예수님의 귀한 하나님의 로얄 블러드가 여러분들 땅에 떨어질 때 여러분들 근심 걱정 다 가져가 버렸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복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이제 말씀 마칠게요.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하라 그랬죠? 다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 가진 것처럼 얘기하시라 그랬죠? 그 마지막 남은 싸움이 하나이라 그랬죠? 하나 남았다 그랬죠? 목사님 어떻게 싸우나요? 어떻게 싸워요 그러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싸움이 하나 남았다 그랬죠? 여러분 죄와 싸워요? 그 히브리서 십이 장 그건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죄와 우리는 못 싸워요. 예수님이 싸우셨죠. 십자가에 승리하셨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무슨 싸움 싸워요? 오직 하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여러분들이 죄가 다 사해졌어요. 믿으십니까? 아멘. 모든 병이 이미 난 치유받았다. 나는 앞으로 승리할 게 아니라 나는 이미 승리한 데서 시작이다. 아멘. 여러분들 부유함에서 시작이라 하면서 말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싸움이 뭐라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이 믿고 말하는 거 여러분들 끊임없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 자, 저를 바라보세요. 이제 저 주무시는 분들 깨우시고, 이거 못 들으시면 이제 오늘 안 온 거나 마찬가지. <laughs> 자, 그럼 오늘 신앙생활이 첫 번째 시작이 어디라 그랬죠? 요한복음 몇 장? 십구 장에 다 이루었다 하는데 여러분들이 시작되니까 이미 승리는 이미 내 것이 됐어요. 치료는 내 것이 됐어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내 것이 됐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게 요한복음 몇 장이라 그랬어요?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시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목숨을 포기하셨죠. 잘 보세요. 이제 절, 절 보세요. 그냥 목숨을 포기하셨을 때 이번 주에 배운 게 부활주일날 배웠죠. 저는 예수님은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목숨을 포기하셨죠. 우리의 죄를 위해 내어줬어요. 그죠? 그가 부활하실 때 우리의 죄가 만약에 하나라도 남아있으면은 부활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그가 살아나시면 삼 일 만에 살아나시면 우리로 하여금 따라하세요. 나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십구 장이에요. 자, 신앙생활의 시작이 다 이뤘다 하는데 거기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나의 죄가 없어졌죠. 내 모든 병이 치유받았죠. 그죠? 요한복음 십구 장이에요. 그리고선 그분이 요한복음 이십 장에 어떻게 됐어요? 이십 장 일 절로부터 안식 후 첫날 어떻게 했어요? 부활. 부활하셨잖아요. 안식 후 첫, 잘 보세요. 안식 후 날 부활하시니 그가 부활하심으로 나를 뭘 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제는 성경을 볼 줄 아시고 주장할 줄 아세요. 내 양식으로 하면. 자, 십구 장에서는 다 이뤘다 하면서 범죄, 우리의 범죄함을 위해 내어줌이 됐죠. 그죠? 그 다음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는 삼 일 후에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죠. 부활하신다는 그 뜻은 뭐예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그가 살아나시면 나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어요. 그가 부활하시면 나를 어떻게 해요? 믿음의 의라는 거예요. 그게요. 할렐루야. 뭐를 줬다고 하기 위해서? 아, 이거 좀 크게 얘기하세요, 제발. 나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세 가지 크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자, 보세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러분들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다 이루었다며 내 죄를 위해서 그리스도는 범죄함을, 나의 범죄함을 내어줌이 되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는 부활하실 때 나를 의롭다 하시고 의와 그 다음 뭐라 그랬어요? 평강. 제자들에게 못자국 허리자국을 보이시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신앙생활의 기초가 뭐예요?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그가 나에게 부활하심으로 의롭담을 주셨다. 그리고 그가 나에게 창자국, 못자국을 보이시면서 영수증을 주신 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다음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 흐르죠. 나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우리에게 양떼를 맡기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할렐루야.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땐가 모르게 이 신앙생활의 순서가 저와 여러분들이 어느 땐가 모르게 바뀌어져 버리고 믹스돼 버리고 잊어먹어버려서 길 잃은 양떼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면 먼저 나를 따라, 먼저 주님을 따라오기 위해서 회개기도 해, 먼저 금식기도 해야지 주님을 잘 따라오지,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그래서 잘 따라오는 거 연습하다 보니까 내가 어디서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잘 따라오면 뭘 준대? 그래야지 평강을 얻을 수 있어. 그래야지 평강을 얻을 수 있어. 그래야지 나중에 천국 들어갈 때 예수님이 다 이루신 공로로 천국 들어갈 수 있지. 그러면서 거꾸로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요한복음 십구 장을 이제는 묵상하시면서 다 이루었다. 나의 범죄함을 위하여 그리스도는 나의 범죄 내 호줌이 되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구나. 그죠? 못자국을 보여주시면서 의와 평강과 희락, 우리에게 영수증을 보여주면서 평강을 지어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여러분 함께 하시면서 날마다 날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이 평강 못 얻어요. 주님 바라보세요. 못자국, 아니메 살렘, 내가 지불했다. 뭘 위해서? 나의 평강을 위해서 죽음과 모든 고통 지불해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러고 가서 나를 따라가는 게 우리 생명의 빛교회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줄 믿습니다. 어디 가서든지 여러분들 다 이루었다는 여기에 씨를 뿌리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 씨는 온전하게 자라나게 해주세요. 그리고선 여러분들 믿음자는 다 이루었다는 것을 믿, 믿으라 그랬죠? 말하시면서 이것을 기업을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따라하세요. 구속받은 교회입니다. 나의 손, 여러분들, 자, 머리에다 한번 대보세요. 지혜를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건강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치유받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 부유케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의 어떤 암덩어리, 어떤 럼프 같은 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뿌리쳐 뽑혀 떠나게 해주시며, 우리 자녀들이 축복이 임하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부흥되게 하시며, 발걸음 닿는 곳마다 빛이 임하게 하시고, 손 닿는 곳마다 능력과 축복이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구속의 증거로 머리에서 이마에서 겟세마네 동산 기름 짜는 곳에서 우리 인간이 저주받아 이마에 땀이 흘려야지, 우리는 수고하고 노력해야지 빵을 먹을 수 있는데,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고통했습니까? 주님, 내가 나를 바라보며 나를 의지하는 데 벗어버리고 십자가 바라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다 이루신 공로를 제가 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믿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내 죄가 씻어졌음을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하나님이 부활시킴을 이 마음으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소원을 들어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